할렐루야, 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유튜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천국은 죄값을 모두 치른 사람만 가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이 회개할 때 죄를 용서하지만 죄에 대한 보응은 합니다. 그러므로 천국에 가는 사람은 살았을 때 죄로 인한 고난을 반드시 겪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아멘. 이처럼 죄값을 치른 후에 천국을 간다면 죄에 대해서 보응을 받지 않고 평안하게만 살던 사람은 천국을 가지 못하는 것이죠. 어, 이들은 사는 동안 고난이 없으므로 어, 죄를 그치지 않는 것입니다. 시편 칠십삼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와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아멘. 죄를 범하였음에도 평안한 사람은 죽은 후에야 죄값을 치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죄값은 지옥 유황불로 떨어지는 것이에요. 시편 칠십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를 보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진멸하였나이다. 아멘. 이것이 지옥 같다는 뜻이에요. 이들도 사는 동안 죄값으로 고통이 있었다면 혹시 회개하고 구원받을 수 있었을지 몰라요. 그러나 죄 중에 있어도 재물은 불어나고 평안하니 죄를 깨달을 기회도 없이 살다가 결국 멸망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사람들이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이러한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도 있다고 말씀하고 있죠. 사람마다 받는 형벌의 크기와 종류는 다르지만 형벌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고통을 느끼는 것이에요. 사고나 질병으로 인한 육체의 고통도 있고 감옥에 갇혀서 자유로운 생활을 할 수 없는 고통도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정신적인 고통도 있어요. 그러나 넓은 의미에서는 이 모든 것이 육체의 고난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에 대한 보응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받는 경우도 있어요.
어, 이것은 믿음을 훈련시키는 고난이에요. 예. 그러면 훈련을 위한 고난인지 어, 죄로 인한 고난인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어요? 예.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이 괴롭게 느껴지는지 여부예요. 예. 고난이 싫고 괴로우면 죄값을 치르는 것이에요. 예. 그러나 고난을 받지만 원망하지 않고 유익이라고 여기면 그것은 믿음의 훈련이 되는 것이에요. 예. 욥이 받은 고난이 이에 해당하는 것이에요. 또 다윗이 겪었던 대부분의 고난이 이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물론 죄값으로 받은 고난도 있지만 사람들이 세상에 느끼는 고난 중에 대표적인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경제적 고난과 육체적 어, 고난이에요. 제삼 세계에 사는 사람들 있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서 병들거나 죽어가는 사람. 이 사람들 이 두 가지 고난을 동시에 겪는 것이죠. 예. 먹을 것이 없으니까 경제적 고난이고, 그 다음에 그것으로 인해서 질병에 걸리고 또 죽어가니까 육체적 고난을 받는 것이죠. 그러나 한국이나 미국에 사는 그 부유한 사람들은 어, 경제적 고난은 없, 없는 것이에요. 없는 것이지만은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왜들이, 왜 그런 경제적 고난을 느끼냐? 이들이, 이들이 경제적 고난을 느끼는 것은 탐심 때문에 그래요. 욕심이 이만큼 있는데 이만큼밖에 없으니까 자기는 경제적으로 어렵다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굶거나 헐벗어서 느끼는 그런 고난이 아닙니다. 상대적 빈곤감에서 오는 가난, 가난이에요. 고난이에요. 이들이 경제적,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경제적 고통을 느낀다면 이들은 탐심의 죄로 인해서 벌을 받고 있는 거죠. 이런 분이 있었어요. 저는 보았습니다. 건강은 소중한 것입니다. 아, 사람들은 건강이 최고다라는 어, 말을 하죠. 세상 사람들도 아, 건강은 돈 주고 사지 못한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또 다 잃어도 건강을 잃지 않으면 하나도 잃지 않은 것이다 이런 말들을 해요. 그만큼 건강이 소중하고 좋은 것이라는 것이에요. 심하게 아파본 사람은 어, 이 건강의 소중함을 더 잘 깨닫습니다. 사람들이 건강을 이처럼 소중하게 여기는 만큼 하나님이 징벌하는 수단으로도 건강을 치는 방법을 어, 자주 사용을 해요. 예. 육체의 고난을 주는 방법으로 보응을 한 것입니다. 이게 육체가 아프고 또 거동이 불편하고 막 통증을 느끼고 이런 것은 고통스러운 일이죠. 예. 자신이 고통을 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한테도 고통을 줘요. 그죠? 예. 가족들이 예.
그들을 돌보, 돌봐야 하니까, 그죠? 수종 들어야 하니까 가족들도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치료하면서 어, 치료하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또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러한 육체의 어, 고난은 죄에서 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훈련을 위해서 오는 것도 있지만 그건 아주 지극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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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경우는 아주 드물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적으로 병이 걸리고 아프고 한 것은 죄에서 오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그것을 통해서 또 훈련도 되고 연단이 되는 것이지만 죄에서 온다. 질병은 죄에서 온다. 이렇게 에, 에, 믿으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계명을 잘 지키면 질병에 걸리지 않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그러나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이 없죠. 그러므로 육체에 고난이 없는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병든 자가 치료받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죠? 회개죠. 예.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라. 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병이 낫기 위해서는 믿음의 기도가 어, 필요합니다. 어, 물론 본인은 물론 제삼자의 기도로도 병이 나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병 낫기를 기도할 때에 서로의 죄를 고백하라고 해요. 예. 여기서 서로의 죄를 고백하라는 것은 기도를 받는 사람은 물론 기도를 해주는 사람도 회개하라는 의미예요. 여기에 매우 중요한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 병든 자가 병들지 않은 사람보다 죄가 더 많지 않다는 것이에요. 이는 장님이 눈뜬 바리새인들보다 더 죄가 많은 것이 아니라고 어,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부합하는 것이죠. 또한 망대에 치여 죽은 사람들이 예수의 제자들보다 더 죄가 많은 것이 아니라고 하신 말씀에도 부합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기도를 해주는 건강한 사람과 병들어서 기도를 받는 사람 모두가 회개하고 회개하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병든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회개하라고 권면할 수 있죠.
왜냐하면 병이 죄로부터 오는 것이니까. 어. 그러나 그런 말을 할 때 그 환자, 아픈 사람은 어, 마음이 불편할 수가 있어요. 어, 회개하라고 더 직접적인 말을 하면. 그러나 서로의 죄를 회개하자고 말을 하면은 어, 기도를 받는 환자의 마음에 거부감이 좀 없겠죠. 네. 이러한 이유에서라도 서로의 죄를 고백하며 병 낫기를 기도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네. 병이 치료되었다는 것은 죄 사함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네. 그러나 다시 죄를 범하면 어떻게 되죠? 질병이 더 크게 와요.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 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아멘. 삼십팔 년 동안 걷지 못하던 사람을 예수님이 치료해 주었어요. 그런 후에 이 사람에게 한 말이 더 큰 병에 걸리지 않도록 다시 죄를 범하지 말라고 했어요. 이 구절도 질병이 죄에서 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보통 심한 병을 앓게 되면 믿음이 성장합니다. 또 다시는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해요. 다시는 육체의 고난을 받고 싶지 않은 것이죠. 질병이 고통스러운 만큼 질병이 치료될 때 기쁨도 커집니다. 그리고 건강하기를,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깨닫고 더욱더 건강하기를 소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병의 고통이 없다, 전혀 없다는 것이 복은 아니에요. 반드시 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육체의 고난이 주는 유익이 있기 때문이에요. 첫째, 회개하게 하죠. 회개하게 됩니다. 둘째, 죄값을 보응받음으로써 천국 가는 과정을 통과하고 있는 것이에요. 서두에 말씀드렸죠. 죄값 다 받아야지 천국 갑니다. 이 땅에서. 네. 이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죄값을 보응받음으로써 천국 가저, 가는 과정을 통과하는 것이에요. 세 번째로 죄를 그치게 합니다. 본문 말씀에서 얘기했죠. 네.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치게 한다. 본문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구절은 그리스도께서 육체의 고난을 받았으므로 인간들도 육체의 고난 받는 것을 당연히 여기라는 것이에요. 네. 그것을 교훈 삼아서 예수님이 육체의 고난 받는 걸 교훈 삼아서 다시는 정욕을 따라 죄를 짓지 말라는 뜻이에요. 음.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친다는 것이 이러한 의미예요.
죄를 짓지, 절대로 짓지 말라는 것을 강조한 면이 있는 거예요. 예. 심한 병을 앓은 후에는, 후에도 다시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한, 겨, 그러한 경험을 했거나 목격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육체의 고난을 심하게 받을수록 겸손해집니다. 자아를 부인하게 됩니다. 예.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됩니다. 이처럼 믿음이 자람으로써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게 되는 것이에요. 이러한 원리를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질병은 회개하게 하고 죄를 그치게 하는 유익을 주지만 어, 또한 믿음을 측정할 수 있는 좋은 도구이기도 해요. 질병이 걸렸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면은 믿음이, 믿음이 드러나요. 그 믿음의 정체가 드러납니다. 우리 성도님 중에 정말로 병원 안 가고 약 안 드시고 아프기만 하면 기도만 하는 분 계세요. 믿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아픈 사람한테도 계속 그렇게 하라고 가르쳐요. <laughs> 병원 가지 말라 그래요, 계속. 이분은 그 믿음에 그렇게 해서 나아요. 우리 목격했죠? 그렇게 해서 낫습니다. 믿음대로 가는 거예요. 어. 몸이 아플 때 의사를 찾아가고 약을 먹을 수 있어요. 의사를 찾는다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 않는 것은 아니에요. 예. 어. 근데 마음에 누구를 믿고 의지하는지 하나님은 아세요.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사십일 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아멘. 아사는 이스라엘의 그 모든 우상과 산당을 허물었어요. 어. 그러한 개혁을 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한 왕이에요. 어, 이처럼 신실한 왕이 발에 병이 들었을 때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의원에게, 의원에게 구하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아사 왕이 하나님께 낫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물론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이에요. 그러나 그의 마음은 의원을 더 의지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네. 여기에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네. 병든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해야 하는지에 대한 교훈이 있어요. 의사를 찾더라도 마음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만 의지하는지 의사와 약을 의지하는지 하나님은 알고 있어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알고 있습니다. 아사왕은 아마도 전국의 용한 의원이란 의원은 모두 불러서 치료를 받으려 했을 것이에요. 왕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죠. 예. 자기의 병이 의사의 손에 달렸다고 여겼을 거예요. 예. 하나님께 기도는 하지만 마음에는 의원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은 아사가 병이 났을 때에 여호와를 구하지 않고 의원을 구하였다고 말씀한 것이에요. 혹시 이 말씀에 찔리는 분 없는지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육체의 고난이 주는 유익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사람은 죄를 그치게 된다 하는 말씀을 제가 체험을 했어요. 예, 저는 이천팔 년 오월에 부정맥으로 입원을 하고 수술을 받았습니다. 뉴저지의 한 병원에서, 잉글우드 호스피탈이라는 곳에서, 종합병원이에요. 다섯 시간에 걸친 심장수술을 받았어요. 부정맥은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면서 현기증을 느끼게 하는 증상이 있습니다. 이 증상이 갑자기 심해져서 구급차를 불러서 병원으로 갔어요. 싸늘한 수술실로 들어갔어요. 수술복을 입고. 그러면서 제가 담담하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수술을 받다가 죽으면 구원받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이때 저는 거듭난 크리스찬이 아니었어요. 사십 년 동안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고 믿고 있었어요. 네. 그런데 생명에 지장을 줄 수도 있는 이 심장 수술을 하기 직전에 제가 구원받지 못한 것을 깨달은 것이에요. 이것을 깨닫게 해주신 분은 성령이었습니다. 회개할 기회를 달라는 기도를 인도한 분도 성령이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를 응답하셨습니다. 심장 수술은 무사히 끝났고 수술을 한 지 한 달 후에 성령을 받았습니다. 부흥의 삼 일 내내 목이 쉬도록 회개 기도를 하였습니다. 회개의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부흥의 마지막 날인 삼 일째 방언과 함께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핵폭탄처럼 강력한 것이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죄를 그쳤습니다. 저는 이 은혜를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부정맥이라는 질병과 큰 수술을 경험하지 않았었다면 아마 저는 아직도 거듭나지 않은 사람으로 죄 중에 빠진 채 믿음 생활을 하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심장 수술을 받은 후에도 부정맥 증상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이 년에 걸쳐 조금씩 경과가 좋아지다가 어느 날 교회 모임에서 성도들과 함께 기도를 하면서 완전하게 나았습니다.
저희 부정맥 증상은 물리적인 질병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낮추시려고 제 심장을 주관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네. 수술 후에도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면서 불안했던 적이 여러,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낫게 해달라고 겸손히 기도했어요. 운전하다가 세워놓고 울면서 기도했어요. 운전하고 있는데 막 뛰면서 어지러운 거예요. 제가 부정맥 치료를 위한 심장 수술을 받았고 그 후에도 이 년 동안이나 부정맥 증상이 나타난 것은 제 육체가 심판을 받은 것이에요. 그동안 지은 죄에 대한 값을 치른 것입니다. 구원으로 인도되는 과정을 겪은 것이에요. 그러니 고난이 유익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육체의 고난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습니다. 단기간에 끝나는 것도 있고 오래 지속되는 것도 있습니다. 치유가 되는 것도 있고 치유가 잘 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질병이든지 유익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육체의 고난이 어, 죄를 그치게 하는 것은 믿는 자에게나 믿지 않는 자에게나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이 질병의 고통을 겪으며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주변에서 보셨죠? 병으로 인한 고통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에요. 또 건강할 때는 복음을 잘 받아들이지 않다가 병약해지니까 그 후에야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됩니다. 중병에 걸린 사람일수록, 치유가 어려운 병에 걸린 사람일수록 예수를 믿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질병은, 질병의 고난은 믿는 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자에게도 유익인 것입니다. 가장 좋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그것은 믿는 자가 육체의 고난을 당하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은 질병이 죄에서 온다는 사실도 알고 있어요. 그러면서 자신의 죄를 보리하지 않고 또 고집으로 회개를 하지 않아요. 저 이런 사람들 교회 안에서 봤어요. 네. 이들에게 응하는 말씀이 로마서 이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하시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가 쌓는도다. 아멘. 이들은 하나님 육체의 고난을 주어 회개하도록 인도하려고 하는데 고집으로 회개를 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멸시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은 육체의 고난이 올 때 이렇게 반응하지 않아요. 여러분 중에 혹시 육체의 고난 중에 회개하지 않고 고통으로 괴로워만 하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그러한 분들은 먼저 회개하십시오. 회개하여도 낫지 않는다고 여기는 분들 계시죠? 조금 더 참으세요. 조금 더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고난을 유익한 연단으로 반전시키십시오. 믿음으로 이것이 가능합니다. 그리하여 육체의 고통이 고통으로 여겨지지 않고 질병으로 인한 근심도 없어진다면 그분은 육체의 고난이 죄를 그치게 하는 것이에요. 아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은 이 설교를 통해서 은혜를 깨닫고 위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여러분은 구원의 과정을 통과하고 있는 것이며 죄를 그치게 되는 것이에요. 이러한 구원의 큰 은혜를 받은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말씀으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